저거는 옻나무입니다. 옻나무 꽃말은 현명입니다. 현명. 저거 원산지가 중국이라네요. 근데 옻나무가 억수로 많이, 한국에도 억수로 많잖아요. 그 원산지가 중국이라니까네. <laughs> 한 요, 요, 요 섬에 한번 더 가볼게요. 여기에 나, 나카노 시, 시마랍니다. 중앙, 중앙에 있는 섬이라고. 나카노 시마. 요, 요 소나무는 나뭇잎을 엄청 실어 물고 있네요. 어. 이 소나무는 저, 요 한번 다리를 한번 비춰볼게요. 다리 한번 뽑으세요. 나무로 갖고 저래 엮어 갖고. 음. 근데 여기는 옻나무가 저, 저, 저거, 요것도 노란 게, 요것도 옻나무네요. 요것도 옻나무입니다. 옻나무. 저게 이제 후지산을 제가 본따 갖고 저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 저 나중에 한번 들어가 봐야지. 어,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어. 정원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 소나무는 다른 소나무하고 다르네요. 요거는 붉은 소나무네요. 이거는 붉은 소나무. 저기 이제 건너편에 보이는 게 서루시마네요. 서루시마. 저거 청둥오리가 거닐고 놀고 있습니다.
붉은 옻나무 단풍이 파랗게 들었습니다. 이게 꽃말이 현명입니다. 한문이 어떻게 된다 물 깊은 흐름과 밝은 명자 현명입니다.